열한 시 사십이 분입니다. 여기는 신논현역 강남에 있는 카페에 잠깐 왔는데요. 이 시간에 여기 왜 있냐? 제가 부산을 가려고 합니다. 부산을 왜 가냐? 부산이 가장 유명한 게 뭘까요? 돼지국밥입니다. 돼지국밥을 먹으러 이제 부산을 가려고 하는데 왜 강남에 열한 시 사십이 분에 있냐? 세상에서 가장 저렴하게 돼지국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시내버스만 타고 환승으로 부산을 가서 돼지국밥을 먹고 오려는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울 강남에서 시작을 해서 경기도까지 가서 충청도 가고 충북도 가고 경상도도 가고 해서 부산을 가는 그런 굳이라는 컨텐츠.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 네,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다. 케이티엑스나 비행기를 타고 오면 최소 왕복이 십만 원이 넘는단 말이죠. 돼지국밥 하나 먹으러 십만 원을 태운다? 아, 이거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지. 이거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감사합니다. 환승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승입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십칠 분입니다. 버스를 타고 어디로 가냐? 평택역을 가야 돼요. 평택역 오사삼팔 이걸 타야 돼. 과연 얼마 들까 궁금하기도 한데 한 오만 원 정도 충전을 했거든요. 환승을 해도 어느 정도 들지 궁금하고 과연 또 몇 시간 만에 도착. 왔다 왔다 왔다. 이걸 타고 갑니다. 엠 오사삼팔. 굉장히 오래 걸리는 컨텐츠더라고요. 평택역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지제역에 왔습니다. 한 시간 십 분 동안 버스를 타고 이렇게 평택 지제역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시각이 새벽 한 시 반 정도. 이제 문제는 여기에요. 여기서 지금 차가 없잖아요. 새벽 한 시 반에는. 평택역을 가야 되는데 갈 수 있는 버스가 없다고 들었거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횡해. 네, 저만 있어요. 저만. 평택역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평택역까지 거리를 보니까 사 킬로미터더라고요. 여기, 여기 사진 보이시죠? 네. 사 킬로미터까지 한 시간 동안 걸어야 됩니다. 두 시 반 정도 될 텐데 문제가 무엇이냐? 첫차 뜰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우선은 평택역으로 가도록 할 텐데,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평택역 가려면? 뭐 어디든 가면 뭐 나오겠죠? 와, 여기 진짜 너무 어둡다. 자, 여기에 평택역 일로 가면 되는 걸로 딱 나와 있네요, 이정표가. 브이로그는 항상 이런 거 나오던데. 브이로그 같죠? 지금 언 걸은 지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여기 사람이 안 다니나 봐요. 풀이 이렇게 많아. 일로 가는 거 맞냐 근데?
지하철 다 이게 철도가 있잖아요. 이거 따라가면 돼. 평택역이 다 오지. <laughs> 두 시 삼십이 분, 한 시간 걸으니까 내일 아침에 갈 버스 터미널 근처를 찾았고, 이제 여기서 한 여섯 시에 첫 차예요. 지금 한 세 시간 반 정도 시간을 때울 때를 찾아야 되는데 피씨방이 하나 있네요. 세 시간 후 버스 좀 타려고 근처 피씨방에 왔고, 무엇보다 땀이 너무 나서 힘들어요. 지금 세 시간이라도 좀 자야 그 다음날 컨텐츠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피씨방에서 세 시간 좀 자고 카메라를 켤게요. 잘라고 했는데 졸음 못 참지. 더럽게 졸리네. 저는 좀 자고 있다 뵐게요. 잠을 자려고 했으나 눈은 졸린데 잠은 안 옵니다. 누워서 자는 거의 중요성을 느꼈어요. 그래서 소토속도 하나 시켰습니다. 어, 아, 너무 졸리고 피곤한데 잠은 안 오고 또 입은 텁텁하고 칫솔 좀 사러 나왔습니다. 수고하세요. 바로 위층이 만화방인데 만화방 가면 누울 수 있잖아. 누워서 잘 수가 있잖아.
문이 열립니다.
이래서 머리가 좋아야 몸을 고생한, 이래서 머리가 좋아야 몸을 고생 안 하는데 머리가 이렇게 개꼴통이니까 몸도 이렇게 고생하지.
뭐지? 뭔 소리지?
자, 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육 분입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또 움직여야 되는데 제가 알아본 곳이 버스가 안 와요. 버스가 안 와가지고 지금 다시 조금 일찍 나와서 인터넷에 보고 버스 정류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 어, 백십 번 여기 있다. 버스 정류장에서 백십 번을 타야 돼요. 백십 번. 어, 이게 아닌데? 여섯 시 오십 분에 출발을 하네? 여섯 시 팔 분이잖아. 어? 잠깐만. 아, 이게 뭔 일이래? 이렇게 차를 타야 밤 열두 시 전에 부산 가요. 다른 영상에서 봤을 때는 저보다 일찍 탄 것 같거든요. 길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성안터미널을 가려고 하는데, 아, 근데 첫 차가 여섯 시 오십 분이에요? 아, 원래 여섯 시 이십 분 아니었나요? 감사합니다.
아, 이십 분에 있던 게 없어졌어요.
아, 여섯 시 이십 분, 이십 분 있던 게 없어졌어요? 아, 뭐야, 왜 갑자기 버스가 없어진 거야? 내가 봤을 때 삼십 분이 엄청 커질 것 같은데 나중에. 어? 성안터미널 가자. 네.
감사합니다.
여섯 시 삼십구 분에 탔습니다. 오케이, 이대로 성안터미널을 가보자. 여기 터미널역 맞죠? 네. 감사합니다. 여섯 시 오십칠 분에 성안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늦었다, 늦었어. 이제는 또 성안버스 터미널에서 또 버스를 타고 천안을 가야 됩니다. 제가 성안도 참 잘 알아요. 우리 할머니가 계시는 곳이거든요. 와, 진짜 조용하다. 오케이, 백 번, 백십 번. 그러면 백 번, 백십 번이 언제 오냐? 어? 어머니, 여기 백 번이랑 백십 번 안 오나요?
와요.
아, 와요? 후, 또 늦은 줄 알았네. 자, 이제 이거 타고 천안으로 갑니다. 이거 방주화 먹으러 가자.
환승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천안으로 갑시다. Let's go.
자, 이렇게 천안에 내렸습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사십팔 분이고 지금 출발한 지 여덟 시간 만에 천안에 왔는데, 저의 고향 아니겠습니까? 이 천안이? 이 거리는 제가 진짜 많이 학생 때 왔다 갔다 했던 거리거든요. 저의 고등학교도 요 앞에 오 분입니다. 내가 여기 저거 다녔어. 연기학원. 어디 갔냐? 망했냐? 저, 저 또 오 분만 가면 우리 집인데 지금 잠이 쏟아져 오는데 컨텐츠는 해야 되겠고, 자, 천안에서 이제 세종으로 가는 버스를 갈아타려고 합니다. 하, 씨, 포기할까?
카드를 대주세요. 감사합니다.
Let's go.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팔 분, 한 또 오십 분 정도의 시내버스를 타고 저녁에 왔습니다. 완전 시골이네요. 여기서는 지금 내가 제일 어리다, 이 동네에서. 맨날 다른 데에서는 가장 나이 많았는데 여기서는 내가 막내야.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컨텐츠를 한 게 조금 후회는 돼요. 내가 왜 이걸 한다고 했을까? 보시는 분들이 뭐 재밌으면 만족해. 일 분도 못 자고 지금 이러고 와서 밤 열한 시 반부터 여덟 시 오십, 이런 시장 아홉 시네. 거의 열 시간을 한국에서 열 시간 비행기 탔으면 아랍에미리트야. 근데 난 세종이야, 세종. 자, 지금 좀 문제가 많이 생겼습니다. 아까 맨 처음에 평택역에서 성안터미널을 갔을 때 여섯 시 이십 분 차가 있었어야 했어요. 근데 그게 갑자기 없어졌다고 했죠. 삼, 사십 분이 늦어지게 됐어요. 대구로 가야 돼요. 이따가 영천터미널이라고 있습니다. 그 영천터미널에 칠육삼이라는 버스가 그게 하루에 한 대예요. 근데 몇 시에 가냐? 일곱 시에 갑니다. 그걸 놓치면 오늘 무조건 부산 못 가요. 일곱 시 전까지 영천터미널이라는 곳을 꼭 가야 됩니다. 대구에서 많이 안 밀려야 돼요. 퇴근 시간에 겹쳐가지고 굉장히 밀릴 거란 말이죠. 그것만 되면 다 풀려요. 푸바오? 네, 도래마을 가죠. 도래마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계속 파이팅 해봅시다. 파이팅! 모든 버스가 다 힘들구나. 이게 모든 버스가 터질 것 같구나. 여기가 이제 세종시 도래마을 정거장에서 내리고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정거장 있죠? 대전역 가는 버스를 타면 됩니다. 비원 구 분 남았다. 와, 근데 큰일 났다. 똥이 너무 마려운데? 흐름 다 깨지는데? 한 시간은 버스 타야 되는데 어떡하지? 대전역까지 한 시간 걸린다고 하거든요. 오 분 후에 오네. 오 분. 오 분 후에 오면 똥도 못 싸겠다. 아, 싸서 뭐 말려야지 뭐 어떡해. 아우.
환승입니다.
도래마을에서 대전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좀 쪽잠 한번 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대전역에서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대전역에 내렸습니다. 바로 육백칠 번 버스를 타야 돼요. 아, 큰일 났네. 육백칠 번 버스를 타면 이제 충청북도 옥천을 갑니다. 지금 십육 분 남았어. 십육 분. 아, 정확히 열한 시 대전에 떨어졌고, 점점 하면 할수록 이 컨텐츠에 의문을 갖게 됩니다. 왜 하는 건지. 지금 열두 시간째잖아. 이제 대전입니다. 이제 대전. 가운데 왔어요. 가운데. 갈 수는 있는 거야? 부산을? 아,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될 겁니다. 그러면 부산 노포역으로 고고!
환승입니다.
이제 대전역에서 옥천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옥천 let's go. 아. 자, 여기는 충청북도 옥천에 왔습니다. 옥천. 자, 대전에서 한 1시간 정도 차를 탔나요? 열두 시 칠 분 충청북도 옥천에 떨어졌습니다. 명덕리로 가야 되는 차를 타야 되는데 지금 내가 타야 되는 버스가 없는데 칠백십일 번을 타야 되거든요. 아, 근데 버스 온도 진짜 안 따라준다. 다 바로바로 이렇게 오는 게 없냐. 계속 몇십 분씩 기다려야 되고. 내 눈앞에 택시가 있고 버스가 있다? 미친 척하고 택시 타? 편집하면 되는데. 그래도 내 양심이 있잖아. 어떻게 내가 택시를 탈 수가 있겠어. 버스를 한다면 버스로 계속해야지. 하지만 택시를 타면 굉장히 몸이 편하잖아. 하지만 구독자들과 약속이잖아. 이 약속 꼭 지켜야 돼. 양심 파는 행동하면 안 돼. 무슨 소리야. 내 몸이 편한 게 됐지. 저 기사님 여쭤볼 게 있는데요. 칠백십일 번 버스는 언제 가나요?
저기 양산 가는 건데?
그 명덕리인가 갈, 가려고 하는데.
어, 칠백십일 번.
그거 하나예요?
네.
아, 혹시 몇 시에 출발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알았어. 한 시 차일 거야, 한 시?
<clears throat> 한 시요? 지금이 열두 시 십일 분입니다. 오십 분을 기다릴 수는 없잖아. 아, 잠깐만, 차선책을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저 이대로 끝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택시를 타자고 그랬지, 멍청아! 아니야, 좀만 기다려봐. 한번 어떻게든 차선책을 만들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육볶음 하나만 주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되지요 뭐.
아, 맛있다. 자, 밥을 다 먹고 이제 다시 버스 정류장으로 갑니다. 이게 진짜 힘드네요, 컨텐츠가. 먹태 광고하는 건 진짜 쉬웠구나. 한 시쯤이면 차가 온다고 하니까 십오 분 남았습니다. 제가 계획을 짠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릴 때 해야 돼요? 아, 예. 처음 타가지고. 명덕리라는 곳에서 내려가지고 한 시간 정도 차를 타야 됩니다, 지금. 현재 시각 이제 열두 시 오십일 분인데 명덕리까지 Let's go! 버스를 타고 내렸습니다. 옥천에서 명덕리란 정류소에 내렸어야 되는데 잘못 보고 장화리에 내렸습니다.
에헤이, 조졌네 이거.
와, 여기서 어떻게 또 걸어가냐. 정류장 어플 보니까 한 세 정거장 정도 남았거든요. 제가 왜 여기에 내렸는지 바보 아니냐 멍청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버스 내에서 나오는 정류장 이름이랑 어플에 나와 있는 정류장 이름이랑 달라요. 우선 이름이 대부분 다르더라고. 그래서 어디서 내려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진을 봤을 때 그 명덕리라는 곳은 이따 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왜 여기서 내렸는지. 나 돌겠네. 세 정거장 이 날씨에 또 어떻게 걸어가. 다행히 뭐 그 정류소 사이사이가 그렇게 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시골은 촬영하기가 좋네. 브이로그는 이런 장면이 왜 꼭 나올까? 어? 어? 이게 맞는 거야? 이게 정답인 거야? 아니면 뭐야? 아버지, 내게 정답을 알려줘! 내 아버지지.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삼십 분째 아직 목적지가 보이지 않다. 체력은 바닥나고 있다. 목은 마르고. 아, 날파리 너무 심하다. 해발 이백육십 미터야. 밤티제 이백육십 미터로 왔다. 자, 분명히 어플에서는 두 정거장 혹은 세 정거장 차이였는데 지금 걸은 게 삼 킬로미터는 넘은 것 같다. 이게 맞냐 컨텐츠? 내가 했던 거 중에 제일 굳이다. 제일 굳이 왜 하는지 모르는 컨텐츠. 히치하이킹? 하, 진짜 타고 싶다. 난 자동차가 이렇게 좋은 발명품인 줄 이제 알았다. 도진선 요원 여기서 쓰러지지 않는다. 기필코 실패를 하더라도 하는 데까지 한다. 굳이 이렇게 해야 된다. 가자! 날파리랑 걸은 지 삼십 분째다. 날파리 수십 마리가 내 얼굴에 지켜준 탓에 그리 외롭지 않았다. 아, 왔다. 안내골 도가실. 아까 명덕리가 아니라 장하마을인가 그랬잖아요. 거기 헷갈리고 제가 잘못 내리지 않았습니까? 이거 아까도 거의 비슷한 거 하나 있었잖아요. 이것 때문에 내가 헷갈렸어. 아, 밖에서 이것만 보고 내리, 내려가지고. 아, 버스 정류장 저기 있다. 근데 여기서 버스 없으면 어떡하냐? 지금이 두 시 구 분이거든요? 한 시 십 분을 못 탔어, 그쵸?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네 시 오십 분 차란 말이야. 영동발, 영동역을 가야 돼. 근데 지금 두 시 구 분이란 말이야. 이 말은 뭔 말이냐? 여기서 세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 잠깐만, 이거 세 시간 절대 못 기다리는데? 한 시에 탔어도 못 탔네. 네 시 오십 분이면 여섯 시 도착이에요. 여섯 시 도착해서 갈 수가 있느냐? 아니죠. 김천도 가야 되고 뭐 어디도 가야 되고 어디도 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히치하이킹 합시다. 히치하이킹. 방법 그거밖에 없어. 하나 오늘 우리 한번 해보자. 제발. 제발 한번 해보자. 뭐야, 왜 안 와? 왜 안 와, 아저씨? 어? 후진을 하시네? 아저씨 어디 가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아저씨!
뭐야 이 새끼.
야, 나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가냐? 아저씨, 제발.
바쁘시죠? 아직 정은 살아있다. 정은 살아있다. 제발, 제 대한민국 정은 살아있다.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도와주세요. 오히려 요즘 세상에 세워주는 게 이상하지, 십 분, 이십 분 늦어도 된다라는 희망이 있었는데 한 사십 분이 delay가 되고 버스 정류장을 헷갈려서 잘못 내리고 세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는 생각을 하니까 성공 fuck you. 너무 힘드네요. 진짜 체력적으로, 날씨도 그렇고. 야, 이거 아까 옥, 옥천역에서 산 물인데 와, 이거 안 샀으면 진짜 죽을 뻔했네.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진짜 시원하게 에어컨을 틀고 찬물에 샤워 한 삼십 분 몸 담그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 버스를 세 시간 기다려야 된다는 거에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마지막 희망이. 여기서 영동역을 가야 되고 김천인가 또 가야 돼요. 또 상주인가도 가야 되고 추풍령도 가야 되고 대구도 가야 되고 한 환승 아직 열 번 더 남았어요. 어? 택시? 혹시 여쭤볼게요. 영동역 얼마나 걸릴까요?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양심이 있지. 가장 저렴하게 가는 건데 컨텐츠가. 그래서 택시를 타면 이게 맞습니까? 어, 차 온다. 히치하이킹 제발. 제발 하느님 도와주세요. 아... 두 시 한 이십 분 됐나요? 서울에서 출발한 지 한 열세 시간 정도 됐습니다. 절망을 느꼈습니다. 아, 저 혹시, 혹시 가능할까요? 혹시 가능할까요? 아, 혹시 가능할까요? 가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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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주셨다. 안녕하세요. 아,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시내버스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걸 하고 있는데 차를 놓쳐서 지금 한 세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혹시 가는 길까지 태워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저기 시내버스 타시는 데까지.
아, 예, 감사합니다.
어, 뜨거우신데.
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학산에 거기 가시면 한 시간에 한 세 개씩은 있어요, 버스가.
네네.
그러니까 거기서 버스 타시면 영동까지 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보로 가시는 거예요.
옥천 버스 정류장에서 여기 명덕리에서 내려야 되는데 제가 잘못 내려서 한 사십 분을 걸어왔어요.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저도 처음 태워.
어, 저 처음 타봐요. 살면서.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이렇게 학산에 왔습니다. 학산 정류장 슈퍼. 진짜 거기서 미아되는 줄 알았네요. 명덕리에서. 자, 여기서 영동 가는 버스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다. 지금 시간 두 시 사십 분이거든요. 두 시 사십오 분에 있다. 와.
반복하세요. 사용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영동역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영동역까지 몇 분 걸리는지 모르는데 영동역으로 계속 Let's go 하시죠.
영동역에 왔습니다. 현재 시각이 세 시 되거든요. 세 시 카페 가서 열 좀 식힐 겸 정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컨텐츠를. 지금 영동역 앞에 있는 카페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시 전까지 가려면 어느 정도를 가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영동역에서 추풍역을 가요. 추풍역. 추풍역 간 다음 이제 김천터미널로 갑니다. 김천터미널에서 성주터미널로 가요. 성주터미널에서 동산의료원이라고 갑니다. 여기 김천터미널에서부터 이제 고비라고 해요. 퇴근 시간대 대구 쪽에서 길이 막힌다고 합니다. 섬유회관에서 한전동 대구지점 건너 여기까지 또 가야 됩니다. 또 한전동 대구지점에서 아침부터 말씀드렸던 영천버스터미널 여기까지 가야 돼요. 영천버스터미널에서 효리초입을 가야 되는데 문제가 무엇이냐, 영천버스터미널에서 일곱 시, 저녁 일곱 시에 딱 한 대입니다. 이걸 못하면 그 다음날 일곱 시에 버스를 타야 돼요. 자, 어떻게 뭐 탔다 칩시다. 영천버스터미널에서 타고 이제 효리초입을 가고 아화버스 정류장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대, 대략 삼 킬로미터 정도 돼요. 이 삼 킬로미터 또 걸어가야 돼요. 그냥 유격 훈련이지 뭐. 아화정류장에서 이제 경주시의 버스터미널로 갑니다. 경주시의 버스터미널에서 구모화역으로 가요. 구모화역에서는 농소공영 차고지로 갑니다. 농소공영 차고지에서 마지막 부산 노포역으로 가는 루트인데 지금 이 정도예요. 이 정도. 한 루트당 삼십 분씩 가도 안 돼. 영동역에서 추풍역 세 시, 추풍역에서 김천터미널 세 시 반, 김천터미널에서 성주터미널 네 시, 성주터미널에서 동산의료원 네 시 반, 섬유회관 걸어가고 섬유회관에서 한정동 대구지점까지 다섯 시, 한정동 대구지점에서 영천버스터미널까지 여섯 시. 뭐야, 되잖아. 버스가 내리자마자 바로 탄다는 전제하고, 그리고 대구에서 차가 하나도 막히지 않는다는 전제하입니다. 이게 영천버스터미널까지 일곱 시를 가냐 안 가냐예요. 영동역에서 추풍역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까요? 사십 분 이상이 다 걸리네요. 추풍역에서 김천터미널은 종점에서 종점을 가는 겁니다. 최소 사십이 분이 나와요. 솔직히 실패입니다. 네. 저도 웬만하면 가서 마지막에 돼지국밥 먹고 하고 싶었는데 버스 기다리는 것까지 한 시간 잡으면 영천버스터미널까지는 일곱 시간이 걸린다는 거야. 여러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어제 새벽 서울에서부터 부산에 가서 시내버스로만 환승하고 돼지국밥 먹기로 한 컨텐츠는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실패입니다. 저도 정말 실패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오기가 생겼고 승부욕이 생겼고 또 영상이 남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뭐 면목이 없네요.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너무 어려운 걸 잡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단추가 잘못 끼워졌고 히치하이킹을 하고 버스를 잘못 내리고 사십 분에 버스 텀이 있고 그런 게 하나하나 쌓이다 보니까 점점 시간이 delay 되면서 희망의 빛보다 실패의 빛이 더 밝아지는 제 앞길, 여러분들이 그 맘 아십니까?
제가 실패했는데 제가 화를 내고 있군요.
이거 미친놈이잖아.
진심으로 죄송하고 나중에 또 굳이라는 컨텐츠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좀 뭔가 성공할 수 있을 법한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는 꼭 굳이 컨텐츠를 재밌는 걸 가져와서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서울로 Let's go! 자, 그래서 지금은 서울행 기차를 끊었습니다. 영동역이 바로 뒤에 있으며 영동농협을 마주보고 있는 이 영동 중심에서 나는 김천으로 가지 못하고 서울로 다시 떠나네. <laughs> 멍청한 놈. 그렇게 아까 택시를 타지 그랬어. 젠장, 착한 마음이 이길 줄 알았더니 역시 나쁜 놈이 잘 사는 세상인가? <laughs> 결국 악이 승리하는 법이다. 기차 타러 갑니다. 결국 기차 엔딩이군요. 내가 바란 건 이게 아닌데. 아, 자존심 상하는데? 와, 기차 짱이다. 열세 시간 만에 갔던 영동을 단 두 시간 만에 왔습니다. 아우 씨! 버스 정류장에서 잠깐 어? 한눈 팔았다고 당산역에서 못 내리고 뭐야 이게? 왜 한강 중간에서 내리는 거야? 잠깐 버스 정류장에서 잠깐 눈 붙이자. 영등포역에서 버스를 타고 한 잠깐 한 오 분만 눈 붙이자 해서 눈 붙이고 눈 떴더니 웬걸 한강 정 가운데 있네요. 아! 진짜 오늘 되는 거 하나도 없네. 또 시작이야 또. 아우, 아우, 아우. 집에 왔어요 여러분. 일곱 시 됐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영천버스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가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죠. 열한 시 반부터 일곱 시면 몇 시야? 이십 시간? 이십 시간만 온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집으로 왔다. 아, 와, 정말 어려운 미션이었습니다. 저 끝발이 개끝발이다라는 말이 확실히 맞았네요. 우리 선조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네요. 에? 여섯 시 이십 분에 그 차만 탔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정말 아쉽습니다. 굳이 컨텐츠를 꼭 성공하고 싶었지만 멍청함과 버스 개편으로 인해 이렇게 실패를 하게 됐습니다. 너그러 용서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굳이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컨텐츠의 도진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존나 힘드네. 하, 씨, 진짜 씨. 아우 씨발 진짜 씨. 이것도 부러지네 씨. 진짜 되는 거 존나 없네. 씨.